네, 안녕하세요. 5월 3일 온페어 라이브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죠.
네, 맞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네, 마지막 날에 뵙게 됐는데, 네, 먼저 저는 쇼호스트 정주연입니다.
<laughs> 네.
자, 오늘 마지막 날인 만큼 더욱더 특별한 저희 상품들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20분 동안, 이 짧은 시간 동안 저희 잉글레시나의 장안의 화제죠.
네, 잠깐만 맞으세요.
네, 완판 유모차, 초슬림 기내반입 유모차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상품 이름은 퀴드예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거든요. 자, 이 퀴드 인터넷 최저가 할인에다가 저희 특별 사은품도 팍팍팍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빨리 오셔서 만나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 옆에는 오늘 퀴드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실 오늘 특별한 분 저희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잉글레시나 브랜드 매니저 노종일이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니, 저랑 매니저님이랑 막 얘기를 했는데 약간 잘 통해요, 우리.
네. 아, 달송해요. <laughs> 예.
네, 다시 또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예. 예.
자, 오늘 퀴드의 자세한 설명에 앞서서 저희 브랜드죠. 잉글레시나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많은 어머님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네.
잉글레시나는 이태리에서 태어난 브랜드입니다.
네.
역사가 1963년에 시작을 해서 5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글로벌 브랜드고요.
네.
정말 많이 아실 거예요.
네.
앱티카, 트릴로지, 예, 이런 유모차들 때문에 어머니들 많이 선호하시는 브랜드예요.
앱티카 유명하죠? 네. 트릴로지. 네. 아니, 말씀이 너무 깔끔하네요. 네. 트릴로지 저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주변에 언니들이 많이 사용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또 요 퀴드라는 상품을 저희가 또 소개해드린다고 하니까 기대가 너무 되거든요.
네.
자, 단도직입적으로 좀 물어보겠습니다. 퀴드가 왜 인기일까요?
이제 대부분의 어머님들이 이제 디럭스 절충형을 이제 신생아부터 쓰고 계시는데 애들이 무럭무럭 자라죠.
네. 그쵸? 네.
활동력도 왕성해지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힘들어지시는 거예요.
네. 우리 아이들 빨리 자라요.
그렇죠. 유모차 무게에 애들 무게까지 더해지니까 어머니들 힘들어지시는 거예요.
아유.
네.
맞아요. 우리 아이들 갈수록 빨리빨리 크는 데다가 우리 아이들 짐도 많고 얼마나 무겁겠어요. 제 주변의 언니들도 맨날 파스 붙이고 막 손목이 점점 두꺼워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육아도 힘든데 우리 아이 챙기랴, 짐 챙기랴, 또 유모차 챙기랴 얼마나 힘들까요? 또 혼자 외출하시는 분들 얼마나 더 힘드시겠어요. 자, 그런 분들에게 또 어마어마한 부담으로 또 다가오지 않도록 저희가 가벼운 유모차 좀 선물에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좀 너무 가벼운 유모차는 제 생각인데 조금 안정성이라든지 좀 불안함을 좀 많이 느껴요.
네. 맞아요. 예. 어머니들 고민하신 게 그거예요. 가벼운 거 쓰고 싶은데 안정감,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일단 무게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퀴드에 대해서.
네.
퀴드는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무게가 5.9kg.
거짓말 아니세요?
예, 6kg가 안 됩니다.
네.
5.9kg. 후드까지 다 끼고 5.9kg입니다. 예.
후드까지 다 끼고 5.9kg.
예, 디럭스의 절반밖에 안 되는 무게고요.
네.
근데 무게가 가벼워지니까 이제 부담감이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안정성은 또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어머니들 많이 좋아하세요.
네, 아니 너무 신기한데 제가 사실 궁금한 게 있어요.
예. 네.
왜 그게 안정성이 있을까요?
일단은 바퀴를 먼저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네,
휴대용이라고 해서 무게가 가볍게 만들다 보니까 바퀴도 작게 만드는데, 요 바퀴 한번 보시겠어요?
맞아요.
사이즈가 저희가 요, 예, 예, 예.
제가 좀 손 좀 대봐도 될까요?
요게,
제가 좀 신장이 크거든요. 그래서 손도 큰데도 이게 휴대용 유모차는 굉장히 바퀴가 작은데 굉장히 커요. 저 이런 유모차 처음 봤습니다.
예, 거의 절충형 유모차 사이즈 필적하는 16cm의 바퀴다 보니까 어머니도 이렇게 애기 태우고 가다 보면 높고 턱 같은 데 올라갈 때 이렇게 올려서 올라가시는데 그런 턱도 쉽게 넘어갈 수 있고 불규칙한 지면에서도 안정감 있게 핸들링이 가능하세요.
어머. 네. 맞아요. 네. 어머, 너무 신기하네요.
예.
제가 또 직접 이렇게 바퀴에다가 손을 대보니까 더 잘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제가 또 제 기억에도 우리 조카들 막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은, 어머, 근데 왜 이렇게 부드럽냐? 아무튼 제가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 요 흠에 우리 바퀴가 정말 잘 껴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맨날 막 제가 이렇게 빼고 그랬거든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바퀴가 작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조카 데리고 다니면서 너무 불안불안하더라고요, 제 자신이.
네.
근데 바퀴가 크니까 안정적이고요. 제가 또 우리 이렇게 미리 좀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 네.
사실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제가 또 거짓말을 못해가지고 이게 휴대용 유모차다 보니까 불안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굉장히 안정적인 데다가 이렇게 핸들링까지 굉장히 부드럽고 가볍습니다.
네. 네. 아이가 타고 있어도 어머니들 손목에 부담감 가지 않게 한 손으로 핸들링이 가능한 유모차가 퀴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머, 근데 아무리 이렇게 핸들링이 가볍고 하더라도 사실 이 휴대용 유모차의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네. 휴대성이죠.
그렇죠. 휴대성이 뛰어나야 될 것 같은데 이 휴대를 하기 전에 먼저 접어야 되잖아요.
<laughs> 네.
우리가 좀 폴딩을 해야 되는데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사실 폴딩에 대한 조금 걱정이 있거든요.
네.
아무리 이렇게 가볍다 하더라도 폴딩이 어려우면 쉽게 이렇게 낚아갖고 가기 어려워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폴딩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 저는 많이 해본 사람이니까 당연히 쉬워 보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예, 유모차 이렇게 두 대 있으니까 한번 가지고 오셔서, 예.
제가요? 제가 또 같이 해볼까요? 방송 사고 나는 거 아니겠죠?
일단 이렇게 차양막을요 뒤로 이렇게 슉 제껴주시고요.
네. 네, 먼저 차양막을 이렇게 제껴주고, 네.
예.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버튼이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있어요.
여기랑 여기가 있네요.
예. 위에 있는 버튼을 살짝 밀어주세요.
네, 밀고, 네, 누르고,
그 다음에 아래 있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다른 한 손으로 안전가드를 잡으신 다음에 그냥 포개세요.
네, 네.
어머!
끝. 네.
거의 뭐 1초?
네.
네, 진짜 1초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1초도 안 걸리죠. 네.
이거 못 접으면 약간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 좀 형제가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뭐 언니나 이렇게 오빠가 애기들, 동생들 대신 접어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쉬워요, 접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굉장히 슬림하거든요. 지금 좀 보시면요.
네.
제가 알기로는 아무리 휴대용 유모차가 이렇게 접어도 어느 정도 부피가 있는데 굉장히 슬림해요.
네.
제 생각에 이 정도면 뭐 트렁크에 그냥 아무렇게나 놔둬도 정말 부피 안 차지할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뭐 휴대용이 아무래도 이렇게 접다 보니까 우리 뒷좌석이나 이렇게 앞좌석 사이에도 네, 그렇게 넣어서 갖고 다닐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사이에도 다 쏙 들어가요. 예. 정확하게 이 유모차 폭이 17.5cm예요. 굉장히 슬림해요. 이렇게 슬림한 휴대용 유모차가 국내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네.
한번 근데 유모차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예, 예, 무게가 5.9kg라고 했잖아요.
저 들어봐도 될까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어디로 여기로 드는 건가요?
아, 이거 또 손잡이 제가 말씀드렸는데 또 찾으셨네요.
<laughs> 딱 보이더라고요.
<laughs> 네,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들기 편하게 들으실 수 있는데요.
네. 오, 굉장히 좋네요.
저희가 이게 기내 반입 유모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기내 반입을 할 때는 이 사이즈가 오버가 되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안전가드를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하시고요.
네.
안쪽에다가 그냥 여기 사이에 쏙 넣으세요.
어머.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내 반입하실 때는 가져가실 수 있으시고요.
어머, 기내 반입 유모차답게 이렇게 위에 핸들 딱 빼가지고 넣으니까 이 기내 이 사이즈에도 딱 맞네요.
네. 네. 사이즈가 굉장히 컴팩트해지죠.
근데 제가 이게 진짜 좋다 생각한 게 제가 여행을 또 많이 다니거든요.
네.
여행 다닐 때 우리 아이들이 내려가지고 이 유모차가 없으니까 엄마가 한 손에 들려, 짐 들려 막 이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또 우리 이제 날도 좋아지고 이제 코로나도 또 이제 괜찮아지면 여행들 많이 다니실 텐데 꼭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보시면 세웠을 때 이게 보통 안 세워지는 유모차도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세워지더라고요. 제가 아까 봤는데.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셀프 스탠딩이 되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베란다 막 이런 데 보관하시는데 신발장 문 옆에 세워서 깔끔하게 세워서 보관이 가능하세요.
네. 네.
네.
너무 좋네요.
유모차도 한번 다시 펴볼까요, 저희?
다시 펴볼까요?
네, 필 때는 똑같아요.
피는 건 안 어렵나요? 네.
그냥 잡고 벌리세요.
네?
네.
어머, 어머.
네. 그다음에 마지막에 관절 꺾듯이 끝.
이렇게?
근데 지금 두 손으로 하셨죠?
오. 네.
약간 힘 있으신 남자분들이라든지 이렇게 힘 있으신 분들은 그냥 한 손으로 여기 핸들바 잡고요.
네. 네.
들어주면 바로 펴져요.
너무 좋네요. 약간 원터치 텐트처럼 너무 쉽게 피셨는데요.
네. <laughs> 네.
사실 저도 아까 한 손으로 필 수 있을 만큼 우리 여자들도 쉽게 필 수가 있어요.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네.
저희가 지금 계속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사실 유모차에 타는 거는 우리 소중한 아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아이죠. 네.
이 아이한테 좋은 게 있어야 되는데 아이들이 편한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인터넷상에요.
네.
꿀잠 유모차라고 검색하면 퀴드가 나올 정도로 아이들이 정말 편해요.
네. 네. 뭐 쿠션이 좋아서 뭐 꿀잠 유모차인 건가요?
네. 네. 일단 앉아서 주무시는 게 편하세요?
네.
누워서 다리를 펴고 주무시는 게 편하세요?
뭐 당연히 누워서 자는 게 편하죠.
예. 그렇죠. 예.
네.
일단은 아기가 이렇게 앉아서 잠이 들었다라고 하시면 뒤쪽에 보시면 여기 버튼 하나 보이시죠?
네. 네. 네.
여기 요 회색 버튼 보이시는데 요거를 누르시고요.
네. 네.
쭉 당겨주시면 등받이가 175도까지 눕혀집니다.
어머!
예.
지금 보셨나요? 네, 175도까지 이렇게 한 번 했는데 보통은 레버 형식이잖아요.
예. 맞아요. 레버는 이렇게 딱, 딱 해서 단계가 3단계 이렇게 단계가 있죠.
맞아요. 네.
근데 아이들이 또 민감해요. 좋아하는 각도가 있어요.
맞아요.
디테일하게 맞춰줄 때는 이제 아이가 앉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 고리 끝에다 손가락을 이렇게 걸고요.
네. 네. 네.
레버는 이렇게 딱딱딱 올라가는데 얘는 이렇게 위로 당기시면 돼요.
네. 아, 이 끈이 비밀무기였네.
예, 예, 예.
어머, 어머.
근데 이제 아기를 딱 보면서 우리 아이는 요 정도 각도가 좋아해.
네.
요 정도 각도를 좋아해.
보통 이렇게 뭐 이렇게 누워서 다닐 땐 이 정도가 딱 좋겠고, 뭐 밥 먹을 때나 뭐 먹을 때는 <gasps> 완전 앉아서.
네. 네. 어때는 완전 앉아서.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네.
이제 예전에 쓰다가 이제 휴대용 알아보시는 어머님들 딱 아세요.
네. 네.
끈 타입이라고 하면 보통 앉아서 이렇게 두 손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얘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내렸다가 고리 잡고 쭉 당겨주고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이걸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어머. 네. 아니, 너무 좋네요.
네.
이렇게 한 손으로 하는 데다가 끈으로 쉽게 조절이 되는 데다가 또 미세 조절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보통 제가 알기로도 이 레버 형식은 단계로 이렇게 조금 조금밖에 안 되는데요. 얘는 미세 조절이니까 정말 다양하게 각도를 또 조절하실 수가 있다는 점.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또 궁금한 게 요거 아까 또 설명해 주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또 그러고, 네. 네. 아, 예, 예.
요건 뭔가 다른 게 있나요?
이제 아이들이 잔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가다 보니까 햇볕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그쵸?
블랭킷 막 이불 같은 거 갖고 다녀서 맨날 뒤집어 씌우고 하시는데 바람 불면 난리거든요.
난리 나죠, 난리 나죠.
여기 보시면 지퍼 라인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지퍼를 이런 식으로 쭉 열어주시면 차양막이 또 풀 차양으로 확장이 가능하고요.
네. 네. <gasps> 네.
예, 예.
아니, 근데 이 차양막이 뭐 좋은 건가요? 뭔가 달라 보이긴 하거든요.
소재가 조금 다른 느낌 드시죠?
네, 뭔가 제가 만졌을 때 확실히 우리 여자는 또 이 촉감에 또 예민하거든요.
네. 네.
네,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나갔는데 외부 갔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방풍 커버나 레인 커버를 안 챙겨왔어. 그러면 이게 다 젖냐?
네. 보통 다 젖잖아요.
아닙니다. 방수입니다. 예.
방수 마세요?
그리고 아이가 잘 때 또 자외선 차단 들어가죠.
<gasps> 네.
예.
어머. 요즘에 또 자외선 차단 진짜 중요하잖아요.
네.
자외선 차단 이거 몇 퍼센트 정도 되세요?
이거 UPF 50 플러스 99% 차단 가능합니다. 예.
<gasps> 99%나 차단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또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고요. 사실 우리 아이들 피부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우리 때와 다르게 이 태양도 더욱더 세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외선 차단에다가 방수 기능까지 있는데요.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도. 명품 유모차라고 할 만큼 저희 퀴드 꼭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미 퀴드를 사용하고 계시다고 하거든요. 자, 사용자분들의 리얼 후기 영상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1초 만에 접히는 게 사실이고요. 저도 정말 깜짝 놀랐는데 빠르게 그리고 간편하게 쉽게 접히는 게 정말 놀랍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제주도 여행을 아기와 같이 다녀오면서 잉글리시나 퀴드 유모차를 사용했는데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비행기를 타는 순간까지 아기를 유모차에 태우고 갈 수 있다는 것도 정말 좋았고요. 기내에 바로 반입을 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편했던 것 같아요.
네, 영상 보고 오셨는데요. 지금 채팅창이 아주 난리가 났다고 하죠?
네, 많이 질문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반응이 너무 좋네요.
네, 굉장히 반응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은데요. 그만큼 너무 좋은 상품이에요. 거기다 선착순 30분이거든요. 자, 먼저 컬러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컬러는 저희가 이렇게 블랙 색상, 자, 그리고 네이비 색상, 그리고 제가 보자마자 반했던 요 stormy gray 색상이 있거든요. 가장 인기 있는 블랙 색상, 거기다 약간 트렌디함 좋아하시면 네이비, 또 약간 내가 색다른 기분 내고 싶다, 기존에 유모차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 그레이 색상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 기내반입 휴대용 유모차 퀴드, 가장 중요한 거죠. 저희 사은품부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먼저 가격과 사은품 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은품부터 좀 보여드리자면요.
네.
자, 요거죠. 저희 요렇게 액세서리 함께 드리고 있죠. 컵홀더 100% 증정해드리고 있고요. 또 포토 후기 작성해주시면요. 구매하신 다음에 저희 4만 원 상당의 요 방풍 커버를 또 드린다고 합니다. 요것도 4만 원 상당이거든요. 근데 담당자님, 요거는 이제 증정 구매하시면 증정해 드리는 거고, 요거 포토 후기 너무 귀찮지 않나요?
네. 네. 네.
우리 여자들 너무 귀찮아하거든요.
아, 이게 저희도 포토기를 이제 해야지 이제 어머니도 많이 써주시고 하면 저희도 이제 좀 좋은데, 예, 많이 좀 번거로우시다고, 예.
네. 네. 번거로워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뭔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많이 번거롭다고 하시면은, 아, 예.
얼굴도 빨개지셨어. 네.
요거까지는 그냥 100% 증정 나가는 걸로 하시죠.
100% 증정?
예.
네, 저희 구매하시면요. 이렇게 컵홀더와 같이 방풍 커버 100% 증정해드린다고 하니까요.
네.
제가 지금 나갈 때 방송 끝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100% 구매하시면 다 드린다는 점.
네.
혹시 뭐 또 딴 거 드릴 거 없을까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제가 또 간곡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대표님도 방송 보고 계신.
대표님, 사은품 하나만 더 주세요.
<laughs> 제가 그냥 이게 많은 이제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 반응이 너무 좋다 보니까 지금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지다 보니까 저도 나가다 보니까 모기라든지 벌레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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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름 되면 이제 애기 모기 안 물리게 또 많이 신경 쓰시는데 전용 모기장을 또 하나 또 추가로 나가드리는 예.
네. 전용 모기장까지 또 드린다고 합니다. 방풍 커버에다가 모기장에다가 우리 컵홀더까지. 컵홀더 또 얼마나 좋아요. 우리 엄마들 여기다 컵홀더 딱 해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우아하게 다니실 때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그러니까 예. 예.
네, 이렇게 특별한 사은품 저희 오늘까지죠.
예.
네, 오늘까지니까 꼭 찾아오셨으면 좋겠고요.
요 방풍 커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네.
방풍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활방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 때, 겨울에 추울 때 사계절이 사용이 가능한 방풍 커버고요.
네. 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미지상에서 좀 작게 보이실 텐데 시력 보호창이라고 해서 아이가 이게 그 자동차 유리에서 창문처럼 깔끔하게 밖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시력 보호창. 네. 아, 저 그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얘는 또 얘도 자외선 차단이 돼요.
야, 자외선 차단까지.
예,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나가는 거로 예, 하겠습니다.
네, 진짜 고급스러운 이 방풍 커버까지 또 드린다고 하니까 꼭 선착순 30분이거든요.
네.
또 저렴한 가격에 또 찾아뵙고 있으니까 빨리 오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아까 채팅창 보니까 이런 질문들 좀 많았어요. 저희 매니저님, 이거 우리 아이가 몇 킬로까지 탈 수 있을지 좀, 네, 저도 궁금하거든요.
네. 아, 궁금하시죠? 예. 일단은 잉글레시나 어느 나라 브랜드라 그랬죠?
이태리.
이태리 브랜드죠.
네, 이태리.
국내에서만 판매하는 유모차는 국내 KC 인증만 받는데요.
네, 맞아요.
얘는 유럽에서 가져오는 그 유럽에서 이제 판매하는 유모차이기 때문에 유럽 인증을 받습니다.
네. 오, 네.
유럽에서는 아이 몸무게 18kg까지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굉장히 큰 아이들이네요.
예, 근데 국내에서는 15kg예요.
우량하네요. 네. 맞아요.
15kg는 통상적으로 한 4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저도 이제 아기가 2명 있는데, 예, 저희가 <laughs> 둘째가 지금 16kg가 넘었어요.
네. 너무 예쁜 따님. 네.
근데도 너무 안정감 있게 잘 쓰고 있어요. 사실 권장사항이고요.
네.
아이가 무럭무럭 커도 안정감 있게 쓸 수 있는 유모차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저희 둘이 말을 나눴는데 여기 또 받침대가 있어요.
네. 네.
발받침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아이가 크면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네. 아, 맞아요. 네. 이제 아기가 이렇게 앉았을 때 이제 크면은 다리가 점점 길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리가 앞으로 쭉 나올 텐데 지금 하신 것처럼 여기 버튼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눌러주시면 가볍게 다리를 내릴 수가 있고요.
맞아요. 네. 네.
바로 여기다 올릴 수가 있어요.
맞아요. 너무 편하죠.
근데 이제 체크하실 게 여기 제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대잖아요.
네.
이 공간이 넓어요.
맞아. 굉장히 넓네요. 보통 일반 유모차에 비해.
요거의 장점이 뭐냐면 아이들을 승하차 태우고 내릴 때 보면 공간이 좁은데 유모차들은 발이 걸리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매일 번거롭게 풀렀다가 했다가 이렇게 하시는데 아이들은 승하차 할 때도 너무 편하실 거고요.
네. 맞아. 맞아요. 네. 너무 좋네요.
간단하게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기가 자고 있다.
네네. <laughs> 네.
자고 있어요.
네. 너무 자랑할 게 많아요.
풀차양했어요. 네, 등받이 눕혀줬어요.
네. 이야, 완벽한데?
우리 애기 잘 자고 있나? 어머니 유모차 모시는데 또 앞에 가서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저 맨날 그렇게 보거든요. 우리 조카 볼 때.
네, 그렇게 보지 마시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이 확인 창이 따로 있어요.
네. 아, 너무 좋다.
예, 아이 잘 자는지 이쪽으로도 확인도 가능하세요.
너무 좋네요.
네.
정말 이렇게 완벽함을 갖춘 것 같아요, 진짜로.
네.
그리고 또 아까 요거 장바구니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으시거든요.
네, 이제 어머님들 집이 이제 신생아 때는 좀 많으실 텐데 이제 아기가 좀 크면 짐이 많이 줄어드실 거예요.
네.
그리고 유모차 고리 같은 것도 많이 쓰실 텐데 또 이런 하단에 이제 간단하게 장 보시고 이제 그런 물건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는 장바구니 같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와, 너무 좋네요.
브레이크는 이제 이렇게 밟으시면 되세요.
네. 네.
근데 이제 구두를 이제 여성분들은 많이 신으시잖아요.
그쵸. 많이 신죠.
이렇게 하면 이제 구두가 상하겠죠?
네.
그러니까 그때는 위에를 그냥 가볍게 밟아주시면 되세요.
아, 너무 간편하네요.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네. 밟았다가 눌러줬다 하시면 되시게끔 되어 있으시고요.
네, 너무 좋네요. 제가 아까 이것도 이렇게 수납 공간 있어가지고 너무 좋다 생각했거든요.
네. 네.
간단하게 뭐 장 보신 거 여기다 담아놓으시면 되니까 또 유아용품도 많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좀 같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저가는 물론이고요. 저희 구매하시게 되면 사은품으로 컵홀더 100%에다가 구매 후기 안 작성하셔도 돼요. 구매 후기 안 작성하셔도 저희 구매하신 분들께 100% 컵홀더와 함께 저희 방풍 커버 고급스러운 네.
네.
저 나중에 촬영 끝나고 혼나는 거 아니겠죠? 네, 100% 구매 후기 안 작성하셔도 드리고 있고요. 자, 또 하나 모기장까지 함께 드린다고 하니까 저희 온페어 고객님들에게 그냥 무조건 다 드리는 이 혜택 오늘까지예요. 제가 너무 아쉬워서 가슴이 떨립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저희는 계속 또 이렇게 고객님을 찾아뵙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오늘 저희 이렇게 퀴드 저와 함께 방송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조금 우리 퀴드 딱 마지막 어필 딱 한마디 하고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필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요.
뭐 어필할 것도 없죠, 사실. 이미 완벽한데 뭘 어필해.
이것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완벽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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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이렇게 완벽한 명품 퀴드를 저희 오늘 선착순 30분에게만 저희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빨리 오셔서 구매하시는 분이 승자예요. 빨리 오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또 다음번에 온페어에서 뵐 수 있도록 노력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추가로 저희 많이 잉글레시나 검색하셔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무리 인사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희 다음 방송 새로 고침 한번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방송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행복한 육아 되시길 바랄게요.